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9월 셋째 주 초시공 SSSS 공략 영상입니다. 이번에 사용한 캐릭은 제리를 썼고요. 제리는 각성기까지 열어주면 좋긴 한데 여유가 없다면 그냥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리가 최고시 없으면 좀 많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또 레이첼, 젤다, 그리고 티아리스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유성 캐릭에 여유가 있다면 다른 캐릭을 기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이첼 스킬은 단일기로 드시고요. 젤다는 그냥 호의 backstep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이 맵은 적들이 부활에다가 성공하기 때문에 배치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레이첼 이런 식으로 배치하시고, 그 다음에 란디우스는 이렇게 제리 배치하시고, 그 다음에 초절을 한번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란디우스를 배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격은 제리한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첼 다가오다 말고요. 그래서 고요 쓰고 평타를 치는 경우가 있고 소절 쓰는 경우가 있는데 소절 쓰는 게 더 편해요. 람다도 성수보호 쓸 수가 있고 이렇게 또 광역 쓰는 경우가 있는데 역시나 이건 람다는 크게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란디 사거리 밖으로 먼저 파킹하시고요, 란디를. 그리고 레이첼로 성원으로 먼저 클라렛을 공격해줄게요. 그 다음에 힐로 젤다 만피를 만들어주시고요. 아마 초절이 없기 때문에 한 방에 잡을 수 있을 겁니다. backstep 넣고 그습으로 한 방에 적을 잡으시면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뇌강으로 먼저 레이첼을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클라렛한테는 각성기를 한 방 먹여줍니다. 여기까지 깔끔하게 하시면 좀 편하게 진행할 수가 있고요. 스턴에 걸릴 거고요.
시그마가 초절을 먼저 쓰고 람다 광역기 이걸 버텨야 됩니다. 굉장히 아파요 이게. 겨우 살았죠 정말. 여기서 클라렛을 마무리하시고요. 이번 턴도 역시 란디 사거리 밖에서 파킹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리도 이렇게 쓰시고 란디우스 대기. 이번 턴에 기적을 한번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란디가 다가오고 다음 턴에는 호의를 쓸 거예요. 호의가 풀린 턴이라서 이번 턴에 열심히 마무리해야겠죠. 시그마가 자위를 하고 있고요. 람다도 여기 성수복을 씁니다. 이번 턴에 어떻게든 람다를 다운시켜야 됩니다. 젤다부터 붙어서 한번 평타를 먹여줄게요. 백스텝 먼저 들어가고, 그리고 란디우스를 먼저 1컷 해주시고 제리로 2컷에 들어갑니다. 깔끔하게 2컷 됐고요. 그리고 레이첼로 시그마를 마무리를 못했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그럼 그냥 레이첼한테 진격을 주겠습니다. 진격을 주시고요. 여기서 란디우스가 호의를 안 쓰고 공격을 하면 그냥 한 번 죽으면 돼요. 어차피 란디우스 부활이 두 번 더이기 때문에. 그다음 시그마도 한 명 잡을 건데 괜찮습니다. 그냥 죽고 부활하시면 됩니다. 죽지도 않았네요. 자, 이제 진격이 있기 때문에 란디우스를 먼저 패서 피를 깎아주고요. 순차적으로 딜을 박아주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시그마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질 수가 없는 싸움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초절을 써주시고 그냥 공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때리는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공격하시고 죽을 때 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전면전을 했는데 아무래도 첫 턴에 무슨 스킬을 쓰냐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정 어렵다 싶으면 그냥 저랑 똑같은 스킬로 계속 리셋마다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고, 란디우스 1컷 됐고요. 2컷.
그리고 마지막으로 3컷을 시키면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렵다 싶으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리세마라를 해가지고, 이게 시계 돌리는 걸로 안 됩니다. 시계 돌리는 걸로 안 되고, 정확히 말하면 나갔다 와야 됩니다. 나갔다 계속 번갈아 오시면 패턴이 바뀝니다. 시계는 암만 돌려봤자 어차피 첫 번째 스킬은 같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